이제 기토입니다. 기토 비습, 중정 축장, 불수목성, 불내수강. 기토는 낮고 습하며 중정이라는 게 앞에 무토가 보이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정을 하면서도 저장하는 성질이 있다. 나무가 많아도 물이 넘쳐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여기서 기토가 낮고 습하다는 말이 한자를 보면 비습인데 자기를 낮추고 습하다는 거는 목소리를 부드럽게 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기토는 자신을 낮추고 목소리를 부드럽게 낸다. 이게 뭡니까? 다정다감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기토인 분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목소리를 크게 안 내요. 자기를 낮추고 기분 좋게 해주죠. 사람을 다정다감합니다. 되게 대할 때만 그렇습니다. 그리고 중정을 한다는 말이 그러니까 뭔가 중심을 잡으려고 하는 거고, 뭐 저장하는 특성, 자기를 유지하는 그런 특성, 그런 거를 말하는 거고, 나무가 많아도 걱정하지 않고 물이 넘쳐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거는 뭐냐면 외부 상황이겠죠. 기일간 자체의 특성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기가 가장 중요하다. 이게 거기서 나온 거예요. 밖에 나무가 많든 어쨌든 물이 넘치든 비가 오든 홍수가 났든 어쨌든 뭐가 중요하다? 내가 중요하다. 지금 내가 나한테 집중하고 있다는 그 부분 말하는 거예요. 이래서 기일간을 크게 설명할 게 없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그냥 내가 중심이다. 내가 중심이다. 그 내가 중심이라는 의미가 뭐까지 들어있다? 밖에서 뭐 천재지변이 있든 분위기가 어떻든 아무 상관없다. 내가 괜찮으면 괜찮은 거고 내가 아니면 아닌 거고 그렇다는 거예요. 그게 기일간인 거죠. 불이 적으면 어두워지고 금이 많으면 빛이 난다. 정화하고 기토하고 비교를 많이 합니다. 실제 비슷한 면도 되게 많거든요. 정화 같은 경우는 자체 온도를 가졌기 때문에 떨어지는 적이 거의 없어요. 기토 같은 경우는 이제 불이 적다는 게 이제 화가 토에 생해주는 개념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뭔가 관심이라고 보면 나한테 관심이나 이런 게 없으면 어두워지고 처지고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기일간은 뭘 가지더라? 관심을 받고 싶더라. 이걸 가지는 거예요. 금이 많으면 빛이 난다는데 저게 제 개념이에요. 금은 이제 결실, 성과, 돈이기도 합니다. 이런 게 많으면 빛이 난다. 내가 한 게 잘 됐을 때는 빛이 난다. 이거 역시도 사실은 과시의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일간이 생각보다 되게 과시욕이 있습니다.